안녕하세요, 알씨튜브입니다. 오늘은 이 차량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여기 있는 변속기, 제가 지금까지 이 밀양 전동을 운영을 하면서 처음에 지금은 제가 이 차량을 구매를 했지만 처음에 모터 변속기 차량까지 서보 빼고 차량까지 대여를 받고 이 차량을 주행을 했습니다. 저는 하비윙 변속기 1:8 버기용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게 XR8 G1, G2 사용하고 있고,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변속기는 XR8 플러스라는 제품이에요. 그 초창기 모델 150A짜리. 왜 신형 변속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변속기를 사용을 했냐면요, 이때 당시에 밀양 차량도 저렴하고 기자재도 전체적으로 좀 저렴하게 올려서 이 차의 성능을 한번 끌어내보자, 최대치로 한번 끌어내보자, 그런 취지로 최대한 싼 거를 넣었어요. 근데 지금 가격 보면은 이 XR8 플러스도 그렇게 싸지가 않죠? 19만 9천원인가? 신형이 24만 9천원? 한 5만원 차이 나죠? 그럼 지금 와서 신형을 구매를 할까? 구형을 구매를 할까? 그게 참 고민하기에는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다. 뭐 어떤 분들에게는 크게 다가올 수 있지만 그렇게 크지 않다. 그럼 어떤 거를 선택을 해야 되느냐? 그거는 전체적으로 차량과 기자재, 뭐 조종기, 처음에 뭐 입문하실 때 전체적으로 예산을 뽑아보면 각 제품마다 하나 둘 조금 조금씩 싼 거를, 저렴한 걸 선택을 하다 보면 그 가격 차이가 이제 크게 벌어지죠. 변속기에도 5만원 차이지만 총 합계 금액을 보면 이것도 조금 저렴한 거, 얘도 조금 저렴한 거, 뭐 이것도 저렴한 거, 이렇게 고르다 보면 가격 차이는 크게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지금 변속기만 구형이 신형보다 5만원이 싸지만 그렇게 합산을 하다 보면 가격 차이는 이제 좀 늘어나죠. 늘어나게 됩니다. 그랬을 때 과연 아직까지 이 구형 변속기가 좋을까? 저는 구형 변속기로 이 150A짜리로 뭐 KM 대회도 나가고 연습 주행도 하고 교쇼 대회 나가서 입상도 하고 했어요. 사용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냥 <laughs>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부족한 건 제 손가락이에요. 부족한 건 내 손가락. 변속기 자체는 부족함이 전혀 없었다. 한 7년 됐나? 7, 8년 됐나? 그때 잠깐 이제 1:8 버기를 하려고 전동 버기를 처음에 조립을 해서 이 변속기를 사용했어요. 그때 이 변속기를 사용했는데 그때도 만족도가 상당히 컸어요. 일단 잔고장이 별로 없어요. 잔고장이 별로 없어요. 저는 진짜 고장 난 적이 없습니다. 이거는.
이 변속기로 열 컷이 걸린 적도 없고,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이 팬 있죠. 이 팬이 너무 좋아. 이 팬이 고장도 안 나고 뭐 부러지지도 않고 이 팬이 너무 좋아. 이거 저렴한 건데 이 팬을 구매를 할 수 있으면 좀 구매를 하고 싶을 정도로, 좀 많이 구매를 해놓고 싶을 정도로 팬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변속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제가 지금 신형도 쓰고 있고 구형도 쓰고 있지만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느냐? 그 암페어 차이가 있죠. 뭐 신형은 200암페어, 구형은 150암페어. 뭔가 많이 떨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요. 근데 막상 둘 다 사용을 해보면 성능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다. 변속기 메뉴가 신형이 더 많아요. 뭐 펀치도 30까지 올릴 수 있고 구형은 펀치를 9까지 올릴 수 있죠. 근데 신형이 30까지 올릴 수 있다고 해서 그 수치가 이 변속기 9 이상 펀치를 낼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디테일하게 쪼개져 있는 거야, 신형이. 예전에는 요 구형 변속기 펀치 한 5에서 6 정도 세팅을 하고 주행을 했을 때 상당히 편했어요. 제가 최근에 더트랙에서 할 때는 9까지 넣고 터보까지 넣습니다. 이 차가 조금 굼뜨다 보니까 그렇게 운영을 했어요. 그럼 펀치 9를 넣고 터보까지 넣으면 이거 너무 조정하기가 어렵지 않느냐. 나머지는 그냥 조정해서 세팅을 했습니다. 조금 이제 부드럽게 그렇게 세팅을 해서 전체적으로 좀 파워는 있지만 좀 부드러운 그런 느낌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지금 와서 제가 구형과 신형을 둘 다 써본 바로는 구형도 차고 넘친다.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신형이 좋은 점? 좀 메뉴가, 변속기 세팅 메뉴가 좀 디테일하게 나눠져 있다. 변속기 자체 사이즈가 좀 작다. 그것만 가지고 5만원 정도 비싸다. 그럼 싼 거예요, 사실. 그럼 신형이 싼 거예요. 용산RC가 예전부터 뭐 TLR 했을 때부터 가격을 좀 합리적으로 싸게 판매를 했죠. 변속기도 마찬가지예요. 하비윙 변속기도 좀 합리적으로 가격 책정을 잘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히려 초보분들이나 입문자분들, 뭐 RC 맛을 조금 봤다 중수분들까지 이 변속기가 오히려 편할 수도 있어요. 세팅 메뉴가 되게 좀 단순해요. 단순하기 때문에 조금 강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앞으로 이 밍양 전동버기를 운영을 할 거지만 이 변속기는 내리지 않을 거예요. 그냥 사용할 겁니다. 사용을 할 거고, 지금 세팅의 느낌이 너무 좋기 때문에 사용을 할 거고, 나중에 만약에 얘가 고장나면 어떡할 거냐, 그러면은 이 세팅 값을 그대로 저장을 해놓고 이 150A짜리 XR8 플러스를 구매를 해서 다시 올릴 것 같아요. 아직까지 레이스 운영하기에 전혀 전혀 문제가 안 되고 부족함이 없다 라고 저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몇 개월 동안 사용을 하면서 느낀 점이고, 성능 때문에 굳이 신형을 구매할 필요는 없다. 다만 사이즈, 그 다음에 좀 더 디테일한 그 변속기 프로그램 등등이 필요하다면 뭐 5만원 정도 충분히 투자할 가치는 있죠.
신형 투자할 가치는 있습니다. 아마 누구든 지금 구매를 한다면 5만원 더 주고 신형을 구매할 것 같아요. 하지만 뭐 10명 중에 한 분이라도 구형과 신형을 고민하고 계신다 그러면 구형도 충분합니다. 충분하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제가 사용했던 구형 변속기, 아직까지 하비윙 XR8 PLUS 150A 변속기 아직까지 건재하다. 좋다. 우리들은 고장 안 나고 좀 즉각 즉각 잘 먹고, 변속기가 그 다음에 세팅 좀 잘 먹고 또 부드럽고 뭐 이런 거를 좀 대부분 선호하기 때문에 일단 고장 안 나고 잘 가면 좋은 것 같아요. 끝으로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간혹 가다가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세요. 왜 얼굴 없이 이렇게 하냐. 아, 막 그 카메라 보고 얼굴 신경 쓰고 뭔가 이 머리도 만져야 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되게 싫어. 귀찮아. 그거 하다 보면은 하기가 싫어지는 거야. 그러면은 또 미루게 돼. 그냥 차라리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렇게 하는 게. 뭐 제가 유튜브로 먹고 사는 사람도 아니고 유튜브를 어떻게 뭐 조회수 올리고 뭐 이렇게 올려야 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RC 좋아하는 사람들, RC 하는 사람들 들어와서 뭐 이것저것 정보 있으면은 뭐 도움이 되는 부분 있으면 뭐 저는 좋고, 제가 RC를 너무나 좋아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좋아했습니다. 저희 뭐 형편이 안 좋아서 RC는 못했지만 좋아했었어요. 그리고 나이 먹어서 어느 정도 나이 먹어서 시작을 했는데 막 뭐 영상 찍는다고 막 이렇게 신경 쓸 것도 없고 그냥 좋아해 주시는 분들만 오셔서 봐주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감사할 따름이고, 이렇게라도 자주 한번 영상 찍어 볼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